Try의 뜻 두 가지를 말해보세요. 삼, 이, 일, 땡!
우리 try 이 단어를 봤을 때 뭔가를 시도하다 이렇게 우리 많이들 생각을 하시죠? 노력하다의 의미도 될 수 있습니다. 크게 두 가지의 의미를 저랑 보실 거고요. 그 중에 첫 번째의 의미는 뒤에 to 동사 원형으로 연결이 되면서 attempt to do, make an effort to do, 노력하다의 의미도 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요, try 하고 뒤에는 something 또는 doing something, 명사의 형태가 오는 상황이에요. 자, 이럴 때는 보통 이 try가 무엇 무엇을 하려고 노력하다의 의미보다는 무엇 무엇을 시도하다의 의미가 큽니다. 그래서 뒤에 명사만 간단하게 올 수도 있고요. 우리가 그냥 명사만 시도하는 게 아니라 무엇 하는 것을 시도할 수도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에 ing가 붙은 형태까지 올 수도 있습니다.